말씀이니라. 아멘. 이 골짜기 가운데 있는 수많은 뼈들, 이것은 분명 그저 일상 가운데 발생한 뼈는 아닐 것입니다. 큰 참사, 이 당시에는 전쟁이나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살육의 현장입니다. 물론 현대인들에게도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을 애도하고 또 죽은 자를 매장하는 이 장례 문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 오래전 고대 근동을 비롯해서 기원 전부터 인류에게 내려오는 공통되는 생각 중에 하나는 저주받은 자는, 그리고 정말 그 형을 죽어서까지도 받아야 될 거라고 생각했던 자는 매장하지 않고 그냥 그 시체를 내버려두는, 방치하는, 그래서 짐승들이 먹게 하거나 새들이 먹게 하거나 그냥 부패케 내버려 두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마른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이렇게 명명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들의 여정 여정을 이끄셨지요. 오늘 본문 12절에 보시면 나오게 하고 또 들어가게 하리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 언약 이후의 삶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 있었을 때에 그들을 나오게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도 하셨던 그 하나님, 또 그 말씀을 따랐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족속들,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이 가나안 땅에 살 때에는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족속들을 본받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그걸 정말 입이 닳도록, 귀에 딱지가 않도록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 믿음생활하는 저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시고 명령하시고 외치시는 건 여러 가지 신앙의 가치가 있겠지만 줄이고 줄이고 추리고 추려보면 결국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그 마른 뼈로 어떤 살점 하나 볼 수 없는 마른 뼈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것은 극도의 저주 상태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저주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한 상태. 영의 눈으로 봤을 때에 과연 우리는 마른 뼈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입은 자에 의해서 그 사명을 주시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라. 이 땅에 우리 주변에 많은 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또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교회를 다니면 또 그 입술을 통해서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말하면 아, 그리스도인이로구나. 근데 더 분명한 것은 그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하나님의 그 정취를 느낄 수 있는가? 근데 그렇지 못하다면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은 마른 뼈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마른 뼈가 있는 곳은 생명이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주가 있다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가까이 하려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세상, 원수 마귀에 사로잡혀 있는 이 세상은 우리들을 미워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심령이 갈급한 사람들은, 이 땅에 하나님을 알든 알지 못하든 우리 심령이 공허한 사람들은 생명이 있는 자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로 또 우리 광주 동산교회로 사람들이 오려 하지 아니하고 만약 꺼린다면, 또 이 광주 동산교회의 이 은혜에 하나님의 전에서 사람들이 생명을 느끼고 환희를 느끼고 기쁨과 감사가 아니라 눈물과 슬픔과 괴로움과 고통을 느낀다면 이곳은 푸른 초장이 아니라 어찌 보면 이 마른 뼈가 가득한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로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힘쓰고 끊임없이 해야 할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대언했을 때에 이 마른 뼈들이 서로 서로 연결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더 큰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기, 루아흐라는 그 생기, 이것은 숨, 바람, 영이라는 뜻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내 영, 내 신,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그것을 우리가 성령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스도 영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대언할 때에 그 하나님의 영이 그 마른 뼈 가운데로 들어가서 죽어져 있는 자에게 들어가서 그를 살리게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야 할까? 물론 힘들게 사는 사람들에게 십시일반 우리의 마음을 정성을 모아서 그를 살리는 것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특별히 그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다 포기할 수 있어도 다른 것은 형편에 따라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요. 교회가 구제해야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잠시 잠깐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구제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해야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삶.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바라시는 목회자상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공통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에 권능이 있는 목회자를 바라겠죠. 그럼 말씀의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성도들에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헌신하십시오, 섬기십시오 라고 우리가 말은 해놓고 정작 그의 삶을 하나하나 들춰봤을 때에 기도하는 삶도 보이지 아니하고 섬기는 삶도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말에 힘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령 충만함입니다. 근데 여호와의 말씀, 그 말씀이 권능 가운데에 선포되어지고 대언되어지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사는 삶은 정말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도록, 나를 이끌도록 내어놓는 것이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서 그 저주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영이 없는 상태의 사람들, 여호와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 여호와의 말씀을 얘기하지만 그 말뜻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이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대언할 때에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우리 믿는 자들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말씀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이고, 이 말씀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씨름해야 할까요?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씨름하고 계십니까? 제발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람, 여러분을 괴롭히는 문제, 그 걱정거리와 씨름하지 마시고요. 그 문제와 걱정과 아픔과 괴로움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사라지기를 원한다면, 내 주변에 그런 슬픔과 어둠 가운데 있는 그 어둠이 물러가기를 원하신다면 말씀과 씨름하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마른 뼈에게도 대언했을 때 그 마른 뼈가 반응하고 있고요. 심지어 하나님의 영을 향하여서 대언했을 때에, 한낱 피조물인 우리가 여호와의 영을 향하여 대언했을 때에 그 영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나사로야 나오너라 했을 때에 그 죽은 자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정말 감동된 자가 그 말씀과 씨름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라며 그 말씀이 힘이 있다고 권능이 있다고 정말 믿어 의심치 않는 자의 그 고백, 그 대언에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믿는 자들은 우리의 삶의 자리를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십시오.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고자 씨름하십시오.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또 하나님께 매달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아뢰고 여쭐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저주된 자들, 그 저주 가운데 있는 고통하는 자들을 봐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언제서부턴가는 긍휼의 마음이 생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과 생기가 그 가운데 있었을 때에 어떻게 변화될지 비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선포하십니까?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에스겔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는 그 말씀에 순간순간 순종하는 듯해 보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최후의 수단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신 수단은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겠지요. 우리가 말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보고 느끼고 행하는 것 하나하나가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말씀 선포인 것이죠. 목회자의 삶이 말씀 선포인 것입니다. 설교가 말씀 선포가 아니고요. 나가 외치는 것이 말씀 선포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말씀 선포를 할 수 있지만 진실로 진실로 이 시대의 마른 뼈들에게, 죽어져가는 영혼들, 아니 이미 죽은 영혼들, 저주가 가득한 세상을 향하여 그것들을 살리기 위한 말씀 선포 대언하는 삶은 결국 우리의 삶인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시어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시어서, 나는 약하고 나는 어린아이 같고 나는 죄인이지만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대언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 하나 둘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군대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광주동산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한 군대가 될 것이고, 우리 모두가 힘쓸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힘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